상품, 사고팔다, 매매하다는 뜻을 가진 상자와 물건, 재화를 의미하는 품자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한마디로 교환의 대상이 되는 물건이라는 뜻인데요. 첫 번째 시간에 우리는 자본주의의 첫 번째 특징이 상품 생산의 일반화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마르크스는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생산물은 왜 상품이 되는가? 이 질문을 쉽게 풀어봅시다. 사람들은 왜 물건을 교환하는 걸까요? 필요한 물건을 시장에서 사고 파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에겐 저 질문 자체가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게 객관화하여 바라보고 질문을 던지는 것이 마르크스 경제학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자본론의 1장 상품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맹군의 자본론 읽기 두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현대 경제학 교과서의 베스트셀러인 맨큐의 경제학에는 경제학의 10대 기본 원리가 등장합니다. 맨큐는 그중 다섯 번째로 자유로운 교환은 모든 사람을 이롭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교환이 이루어지려면 최소 두 사람이 필요합니다. 농부와 대장장이가 각자 가진 물건을 들고 시장에서 만났다고 합시다. 교환이 모두에게 이익이 되려면 자신이 내놓는 것보다 얻어가는 것에서 더 많은 만족을 누려야 합니다. 각자가 가진 재화의 종류와 양은 제한되어 있는데 그에 대한 선호나 필요도가 서로 다르다면 적정한 비율로 교환함으로써 더 나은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때 교환 비율이 바로 가격이 되겠죠. 마르크스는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이 교환 과정의 배후에 있는 구조가 무엇인지를 질문합니다. 농부와 대장장이는 왜 각자에게는 필요가 없는 쌀과 망치를 가지게 되었고 그것을 시장에까지 가지고 나오게 되었을까요? 그는 현대사회에서 시장 교환이 일어나는 근본 원인은 특정한 생산 방식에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첫 번째 시간에 언급됐던 판매를 목적으로 한 생산, 즉 상품 생산입니다. 상품 생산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사회적 분업 체계가 형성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대 이전의 농업사회에서는 개인이나 가족 단위로 이루어지는 자급자족 형태의 생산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필요한 대부분의 물품을 직접 생산해 소비하는 방식입니다. 점차 기술과 생산력이 발달하고 재화와 서비스의 종류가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개별 생산자들이 모든 물품을 직접 생산하는 것은 불가능해집니다.
이에 따라 사회의 각 생산 부문에 대한 전문화가 진행되고 개별 생산자들은 특정한 물품만을 전담해 생산하는 사회적 분업이 확대됩니다. 사회적 분업 체계에서는 자급자족과 달리 사회 구성원 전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여러 생산자들이 분담해 생산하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는 생활하는 데 필요한 대부분의 물건들을 내가 아닌 다른 생산자들에게 구매해 사용합니다. 이는 재화를 생산하는 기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를 만드는 공장에서 사용하는 각종 원료와 기계들은 다른 기업에서 만들어진 생산물이죠. 이렇듯 사회적 분업이 확대되면 사회 모든 구성원과 생산 부문들이 서로 연결되고 상호 의존하는 생산체계가 형성됩니다. 자급자족은 생산과 소비의 주체가 일치하는 반면 사회적 분업은 생산자와 소비자가 분리되고 생산 부문도 여러 생산자들로 분할됩니다. 여기서 새로운 문제가 등장합니다. 각종의 자원과 생산물을 다수의 소비자와 생산자들 사이에 어떻게 배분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근대 이전의 사회에서는 신분에 따른 사회적 분업이 존재했습니다. 신분이 낮은 농민이나 장인들이 높은 신분에게 세금이나 지대로 생산물의 일부를 나눠주는 방식으로 배분이 이루어졌습니다. 20세기에 존재했던 사회주의 경제체제에서는 국가의 계획에 따른 생산과 배분이 이루어졌죠. 반면 오늘과 같은 상품 생산 경제에서는 시장에서의 교환이 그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사회적 분업 체계에서도 다양한 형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상품 생산은 사회적 분업의 결과물이 시장 교환을 통해 배분되는 독특한 생산 방식입니다. 다시 원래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왜 교환을 하는 걸까요? 첫 번째 대답은 사회적 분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상품 생산의 두 번째 조건은 바로 사유재산제도의 확립입니다. 사유재산제도는 개인이 소유한 재산을 자유롭게 관리, 운영하고 처분할 수 있는 배타적인 권리, 즉 사적 소유권을 인정하는 사회제도를 말합니다. 재산의 범위는 다양하게 정의될 수 있으나 핵심적인 것은 생산수단에 대한 사적 소유입니다. 생산수단의 소유자들은 오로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생산을 계획하고 그 결과물을 판매할 수 있는 자유를 얻습니다. 현대사회의 근간이 되는 자유주의 사상은 사적 소유권의 인정을 중요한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상품 생산은 생산수단의 사적 소유자들을 중심으로 사회적 분업이 이루어지는 생산 방식입니다. 생산이 개별 소유자들에 의해 독립적으로 계획되고 진행되며 생산물을 시장에 팔아 이득을 얻는 것이 목적이 됩니다. 마르크스는 사람들이 왜 교환을 하는가 라는 질문의 대답은 사람들의 의지가 아니라 그들이 놓여있는 경제적 구조에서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살펴봤듯이 사회적 분업은 모든 사회 구성원과 생산 부문들 사이에 상호 의존 관계를 특징으로 하며 자원과 재화가 적절히 배분되어 사회 전체적인 필요를 충족시켜야 합니다. 현대경제학은 시장에서의 교환이 이 간극을 매우 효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맨큐의 경제학 5번째 기본 원리에서처럼 개인들이 사적 이익을 위해 자유롭게 교환에 참여하면 사회 전체적으로도 이익이 되는 조화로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반면 마르크스는 분업에 기초한 생산이 갖는 사회적 성격과 사유재산제도에 기초한 소유의 사적 성격이 상품 생산의 근본적인 모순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직접적으로 사회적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생산하는 것이 아닌 사적 이익을 위해 생산하고 교환하는 체제에서는 자원과 재화의 배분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하는 상황이 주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은 자본주의가 겪는 경기순환과 주기적인 공황에 대한 논의로 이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상품 생산 경제의 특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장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 가격의 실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댓글로 궁금한 내용들을 남겨주시면 열심히 답해드릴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